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첫 발을 내디뎠을 때 발 뒤꿈치나 발바닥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픈 적이 있어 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이 아픔이 인어공주가 육지에 처음으로 발을 내디뎠을 때 느껴지는 고통이 아닌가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족저근막염인데요. 족저근막염이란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족저의 근막에 생긴 염증을 말합니다. 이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 뼈의 안쪽과 발가락을 이어주면서 발에 오목한 아치를 만들어줘 다리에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무리하게 운동을 해서 발바닥에 충격을 주거나 굽이 높은 신발을 신는다거나 아니면 원래 발 모양이 이상하거나 하면 족저근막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면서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합니다. 발 뒤꿈치에 염증이 생기면 주로 내측 부위에 통증이 생기면서 특징적으로 아침에 처음 발을 디딜 때 밤사이에 수축되어 있던 근막이 펴지면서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오래되면 걷는데도 문제가 되어서 무릎이나 척추까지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족저근막염을 치료하기 위한 생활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을 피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적절한 찜질, 마지막으로는 마사지입니다. 첫 번째는 원인 피하기입니다. 족저근막염의 중요한 원인 두 가지가 바로 무리한 운동을 한다거나 또는 과도한 자극을 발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서 있거나 오래 걷거나 너무 많이 뛰는 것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지나치게 딱딱한 바닥에서 걷는다거나 딱딱한 신발을 사용하거나 또 체중이 앞에 쏠릴 수밖에 없는 굽이 높은 신발을 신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가 신는 모든 신발에는 깔창을 하나 더 깔아주시고 집안에서도 푹신한 슬리퍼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프다면 따뜻한 찜질을 발에 해주시는 것도 좋고, 또 활동한 후에 통증이 심하다면 얼음이나 차가운 물수건으로 냉찜질을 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사지입니다. 종아리와 발바닥의 근육에 만성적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족저근막염 치료에는 중요합니다. 종아리의 근육을 풀어줄 때는 손으로 직접 마사지해도 좋고 유리병이나 폼 롤러 등의 기구를 사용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발바닥을 풀어줄 때는 바닥에 골프공을 놓고 발바닥으로 굴려서 발바닥의 근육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운동을 할 때는요, 종아리와 발바닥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통증이 점점 줄어들음에 따라서 발바닥과 종아리를 강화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스트레칭을 할 때는 벽에 서서 손으로 벽을 미는 자세를 하며 족저근막염이 있는 다리를 뒤로 뻗어서 종아리와 발바닥을 30초 정도 늘려줍니다. 발바닥을 스트레칭할 때는 앉은 자세에서 손으로 아픈 발을 잡고 발가락을 발등 쪽으로 부드럽게 꺾어 발바닥을 늘려줍니다. 1회 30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 스트레칭은 한 번에 3회에서 5회 정도 실시하며 하루 5회 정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력 운동입니다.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는 보행할 때 차고 나가는 다리의 힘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로 서서 천천히 발 뒤꿈치로 몸을 들어 올리며 발끝으로 섭니다. 천천히 다시 내려옵니다. 이 동작을 1회 10회에서 20회 정도, 하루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발가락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발바닥의 근육을 강화하게 되면 발의 아치를 잘 유지시켜서 발에 가는 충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양말을 벗고 바닥에 수건이나 휴지 한 장을 놓고 발가락을 이용해서 집었다 놨다를 반복합니다. 앞뒤 좌우로 옮기면서 시행해도 좋습니다. 1회 3분에서 5분, 하루 5회 정도 실시하면 좋습니다.